시작을 해볼게. 아, 이거 넣어야 되겠다. 자. 너 요 두 명은 잠깐만 일어나서 내 뒤편으로 와줄까? 이따가는 너가 거기 앉아서 하는데 지금 내가 설명할 때는 네가 가까이 있어줘야 되는 게 필요해가지고 내가 좀 앞으로 와달라고 했어. 자, 일단 설명을 먼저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실험의 목적이 두 가지야. 첫 번째는 현미경 처음부터 끝까지 내 손으로 다 해보기 인 거고, 그 다음 두 번째는 이렇게 오늘 양파 내가 되게 매운 걸 가지고 와서 이따가 아마 잘라놓으면 하면서 스멜 할 텐데 어떠냐면, 이 양파는 누가 알아도 다 식물이잖아. 근데 오늘 식물 세포를 네가 현미경으로 관찰할 건데 이것만 보면 세상에 있는 모든 세포가 이렇게 생겼다고 착각할까 봐 다채로운 다른 세포들을 한번 보여주기 위해서 다른 샘플을 뒀는데, 오늘 실험은 양파를 염색시키진 않을 거야. 염색시킨 애는 저기 두 가지로 내가 우리 염색약이 우리가 왜 염색체라고 하지? 핵 속에 염색체 안에 DNA 들어있는 거잖아. 그 염색이 잘 되다 보니까 이름을 염색체라고 말하는 거거든. 그럼 염색을 시킨 아이는 저기 두 개를 내가 샘플을 예쁘게 만들어내서 뒀고, 오늘은 염색 안 한 아이를 너희가 만들 거고, 염색 안 한 애랑 염색 한 아이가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이따가 눈으로 보면 되겠지. 그리고 얘는 누가 봐도 식물이잖아. 근데 세상에 있는 생명체는 식물만 있는 게 아니라 너랑 나 같은 동물도 있잖아. 저기 토끼 같은 동물도 있잖아. 그래서 토끼의 동물 세포를 한번 갖다 둬봤고, 그 다음에 우리가 곰팡이 땅콩 못 봤다고 하더라도 빵에 생긴 곰팡이 인생 살면서 한 번쯤은 봤단 말이야. 내가 자칫 잘못 보관해가지고 빵에 곰팡이 생긴 거 아마 본 적 있을 텐데, 빵 곰팡이가 또 어떻게 생겼는지 4배로 10배로 한번 관찰해봐 라고 내가 저기다 안내문 써놨으니까 저기를 한번 해봤으면 좋겠고, 마지막으로 중학교 때 너희가 생물을 분류할 때 동물, 식물로만 분류하는 게 아니라 균도 있고 저렇게 곰팡이 같은 균도 있고 원생생물이라고 말하는 유글레나도 있고 뭐 이런 등등등등 무기분리 체계를 배웠거든. 그럼 이렇게 다채로운 생명체들 한번 보여주려고 내가 다른 샘플도 뒀으니까 한번 너희가 봐줬으면 좋겠고, 오늘은 실험 시간에 네가 해줘야 될 건 뭐냐면 이거 만들어서 1인 1로 만들어서 여기다 다 각자 올려놓고 관찰해서 네가 만든 양파를 여기다가 보이는 대로 그림을 그리는데 4배로 할지 10배로 할지 40배로 할지는 네가 이따가 마음에 드는 그림으로 고르면 되는 거고, 그럼 양파 말고 나머지 건 뭐예요? 라고 말하면 양파 아닌 나머지 요 3개 중에서 마음에 드는 세포를 여기다 하나 더 그리는 거야. 그렇게 하면 오늘은 끝나는 거야. 그리고 나머지 여기 질문들은 집에 가서 찾아보는 거야. 됐지? 무슨 얘기인지. 자, 그럼 이제 하는 방법 설명해 보겠습니다. 고마워. 잘 찍고 있네. 오늘 양파를 할 때는 하는 방법이, 내가 이따가 정말 조금만 줄 건데, 왜냐면 조금만 있어도 실험은 다 가능하거든. 그럼 하는 방법 설명을 해볼게. 한 겹을 벗겨낼게, 한 겹. 벌써 매워. <laughs> 자, 볼게. 얘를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한 다음에 핀셋.
아, 똥손. 아, 똥손. 나도 이거 잘 못해. 못할 수 있다는 뜻이야, 내 말은. 딱 한 겹 벗겨내는 거거든, 한 겹. 얄팍하게. 아니야, 나와. 나오라고. 야, 가만히 있어. 요렇게. 요만큼 필요해, 개인당. 개조금이지. 요렇게 생긴 길쭉한 유리를 뭐라고 말하냐면 프린트에서 써놨지만 슬라이드 글라스라고 표현을 해. 이 슬라이드 글라스 위에다가 얘를 얹는데 이렇게 얹어놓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할 거냐면 잠깐 색깔이 붉은색이 필요하니까 내가 이렇게 올려놓을게. 올려놓고 손으로 하지 말고 얘를 약간 잡아서 겹쳐져 있는 부분이 없게끔 약간 펼쳐준다. 이렇게 막 이기란 뜻이 아니라 네가 처음에 딱 한 겹만 잘 분리했으면 잘 보일 텐데 지금 약간 뚱뚱한 부분이랑 얄팍한 부분이랑 있거든. 그래서 약간 그러니까 한 겹 딱 벗겨내면 네가 달라붙을 수 있잖아. 그 달라붙으면 이렇게 펼쳐달라는 뜻이야. 일단 펼쳤다고 할게. 펼치고 그 다음에 여기 안에 보면은 이 분홍색 약뚜껑이 6병 있으니까 개인당 한 병씩 가져다가 이거 해가지고 여기다 물을 딱 한 방울 떨어뜨려줘. 이거 물이야. 물을 떨어뜨려준 이유는 두 가지인데 얘가 마르면 잘 안 보일 수도 있고 또 하나는 우리 이렇게만 하고 여기다 그대로 올리는 게 아니라 내가 이렇게 생긴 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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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세 군데 다 펼쳐놨거든. 요 안에 조그마한 유리가 있어. 겹쳐져 있으면 약간 흔들어가지고 네가 한 다음에 지문으로 묻히지 않게끔 되도록 테두리 잡아서 얘를 이렇게 해가지고 요 물 묻힌 그 부분에다가 철부덕 덮는 거 아닌 거 알지? 중학교 때 본 적 있잖아. 어떻게 하는 거래? 이렇게 해가지고 옆으로 띵 해주는 거래. 그럼 이렇게 하고 난 다음에 뭘 해주냐면 사선으로 만든 다음에 이렇게 덮어주는 거야. 그냥 이렇게 철부덕 덮는 게 아니라. 자, 그럼 이렇게 하고 난 다음에 여기 물이 있을 거잖아. 그래서 얘를 이 휴지는 코 푸는 휴지 아니고 바닥 닦는 휴지 아니라 얘는 실험실에서 사용하는 먼지가 잘 안 나는 휴지야. 그래서 얘는 일반적인 휴지 아니니까 막 코 풀고 막 바닥 닦고 이런 데 사용하지 않았으면 좋겠어. 일반적인 휴지 저 아낄 테니까 저 교사용 책상 위에 있는 걸로 사용했으면 좋겠어. 자, 그럼 얘는 이렇게 놓고서 꾹 눌러줘. 꾹 눌러준 이유는 잉여분의 물기를 빼내는 것도 있지만 밀착시키는 용도도 있어. 문지르면 안 돼. 문지르지 말고 그냥 꾹 눌러주기만 해, 이렇게. 자, 그럼 이렇게 하면 끝이야. 이렇게 하고 난 다음에 잠깐만 조금만 옆으로 비켜줘. 자, 이제 현미경 사용하는 방법 알려줄게. 이렇게 해가지고 올려놔. 고정시키고 그 다음에 여기 옆면을 보면 파워가 있어. 조금만 옆으로 가줄래? 파워가 있는데 얘를 켜면 불빛이 들어와. 그럼 불빛이 들어오면 이걸 네가 막 끝까지 돌리면 빛이 되게 밝아. 그럼 밝으면 얘를 잘 안 보이거든. 그래서 네가 적절하게 빛의 밝기도 조절할 수 있고 파워도 끌 수 있는 아이야. 그럼 이렇게 놓고 자, 사용하는 방법 얘기하면 빨간색 테두리 렌즈가 있고 노란색 테두리 렌즈가 있고 빨간색 테두리 렌즈가 있어. 그럼 여기 보면은 곱하기 4배, 곱하기 10배, 곱하기 40배 해가지고 배율이 써있거든. 그럼 이 중에 우리는 제일 먼저 가장 짧은 렌즈, 짧은 것부터 긴 순서대로 갈 거야. 하는 방법이 이렇게 해. 이렇게 놓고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옆에 아랫면에 나사가 있는데 이 나사 중에서 큰 나사가 있고 작은 나사가 있어요. 그럼 큰 나사는 말 그대로 팍팍 바꾸는 거고 작은 나사는 쪼단쪼단하게 바꾸는 거야. 그럼 일단 제일 먼저 펴고 난 다음에 올리고서 이렇게 갖다 대고 그 다음에 팍팍 올리는 거지. 최대한 올려. 최대한 끝까지 올린 다음에 그 다음에 네가 보면서 비율을 아까 잘못했다. 큰 나사 조금 움직이거나 작은 나사 조금 움직이면서 세포가 겹쳐졌다. 나 이거 잘못했어. 이거 너희 한 겹 잘 벗겨내야 돼. 혹시 이거 잘 못 벗겨냈으면 다시 해도 좋고, 아, 난 잘 못 벗겨내겠다 싶으면 잘 벗겨놓은 저걸 관찰해도 괜찮아. 그래서 일부러 처음 하다 보면 잘 못할 수 있거든. 나도 여러 번 해서 어떤 때 되는 어떤 때 잘 못하거든. 그럼 그렇게 해서 맞춰줘봐. 잠깐 관찰 해볼까? 보이시나요? 여기 좀 봐주세요. 너랑 너가 대표로 보는 걸로 할게. 자, 그럼 봐봐. 그럼 이렇게 해서 초점을 맞췄다? 맞춘 다음에 난 조금 더 크게 보고 싶은데? 이러면 이거 건드리지 말고 그냥 렌즈만 바꿔. 렌즈만 바꾼 상태에서 갖다 대고, 왜냐면 내가 N각 맞춰놓은 거잖아. 그럼 맞춘 다음에 그 다음에 거의 큰 나사 말고 작은 나사만 이용해도 초점이 잘 맞춰질 수 있거든. 요 정도쯤 내가 맞춰놓으면. 자, 왼쪽에 동글동글한 아이가 보여지는 게 핵이야. 왼쪽에 막 테두리 테두리 안에 조금 조그만한 동글동글함이 있지. 됐나요? 그럼 이렇게 해서 맞췄다? 그 다음에 난 더 크게 보고 싶어. 그럼 이것도 움직이지 말고 이것만 바꾸는 거야. 바꿔놓고 또 맞추는 거지. 거의 이때는 작은 나사만 해도 되겠지. 아이고, 발로 참여하니까 힘들어. 이런 식? 잠깐만, 그냥 간단하게 해볼게. 아직 나 초점을 확 맞추지 못했어. 하여튼 더 커졌지? 오케이. 이렇게 해서 보는 거야. 보고 난 다음에 전 다 그림까지 그렸어요. 그럼 네가 곱하기 4배로 볼지 40배로 볼지 뭐로 볼지 네가 원하는 걸로 사이즈는 알아서 골라서 그리면 되고, 거기다 배율은 적어줘야 되겠지. 이게 곱하기 몇 개인 거예요? 이렇게 써줘야 되겠지. 그 다음에 이제 정리하는 방법 알려줄게. 나 좀 봐봐. 아무것도 없는 거 하지 말고 이따 봐봐. 알았지? 이래. 자, 그러면 정리 방법은 어렵지 않아. 이 커버 글라스는 이렇게 하다 보면 잘 안 되니까 이렇게 손가락으로 이렇게 밀어. 엄지손가락으로 이렇게 밀어버려. 휴지통에 가서 밀어버리면 이게 쓱 빠져나오겠지. 분리되겠지. 큰 유리랑 작은 유리가 분리되겠지. 그래서 그 작은 유리는 버리고 큰 유리는 저 뒤편에 가서 세제 필요 없이 물로만 여러 번 헹군 다음에 여기다가 쫙쫙쫙쫙쫙 갖다 놔주면 돼.
무슨 얘기인지 알겠지? 그래서 그렇게 해서 니 거 본 다음에 니네 거 보고 먼저 하고, 그 다음에 만약에 이번엔 좀 그렇다면 저걸 먼저 보고 있어도 상관은 없어. 무슨 얘기인지 알겠지? 그래서 한 명씩 다 해보는 걸로 할게. 각각 개별적으로. 시작하시죠.
아.